좋아요.
다른 이래도 저한테 상관이 없었는데.
옳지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찰칵. 아, 한 번 더. 찰칵. 아, 두 번 더. 찰칵. 찰칵.
찍고 계신 거죠?
동영, 동영상이었어요.
한 번에 맞지. 네가 지금
보내줘, 보내줘. 오.
한 개 보통 내가만 해야 돼.
to부정사 뒤에 우리 동사 원형 온다고 외웠지. 어떤 어, 다 또 담았네. 하지 마세요. 헉, 와, 맛있겠다. 대박.
네, 제가 이 집 초당 옥수수 맛보고 깜짝 놀랐잖아요.
초당 옥수수도 처음 먹어봤네. 여름 옥수수.
요거 요거요.
우리 먹어봤던데요, 여기?
예. 아, 예.
와, 대박. 한솔아, 어머, 이거 뭐야?
예.
어머, 내 사랑 유자씨?
어, 예, 유자차.
어머, 이거 진짜 고마워.
예, 예.
멋있네, 우리 윤우. 단어 외우는 모습 아름다워요.
연장은 유튜브 박
어.
그리고 하나하나씩 사라지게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동생이랑 통화하셨어요?
주지.
아, 내, 내가 갔다 올게요.
아니, 아니, 됐어, 됐어, 됐어. 나눠주세요. 하나씩 나눠주세요.
그린티.
색 깎으면 안 되지.
초코, 초코 누구야?
어떻게 선생님 박자 좀 해주시겠어요? 어.
하나, 둘, 셋.
아니, 이거 있잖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이렇게 해주세요, 알지?
굳이 굳이 이렇게 해야 돼요?
아, 침 흘리지 말고 이거 이거 There are.
선생님 고등학교 때예요? 난 이십 대 말이었나 봐요.
아니, 그 선물, 선물은 수연이랑 같이 드리고.
오. 천사다, 천사. 천사다.
감사합니다. 또 부산무대에서 봬요. 선생님 서른한 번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선생님, 처음 학원을 맡던 날이 그 이종원 편지 안 쓰면 좀 혼내주세요.
어, 야. 아, 고마워.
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 행복하다. 어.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초 키고 올게요.
어, 알았어.
Oh my god.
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우와, 이거 봐봐. 우와. 우와. 우와, 지원쌤 다 오셨네. 와, 진짜 고마워요. 당당 진짜 예뻐. 어머, 문 닫고, 문 닫고.
오늘 주인공 선생님을 위한
어, 제 거예요.
어, 어, 티아라, 티아라.
알아. 어. 와, 진짜 감동이다. 진짜.
참.
태극기를 향하여.
어디, 어디, 어디.
다음 알겠습니다.
어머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일단 응원봉.
어, 와, 너무 예쁘다.
원장 선생님 팬클럽.
어, 혹시 한 세 살? 어머, 어머, 너무 예뻐요.
어머, 세상에.
여덟 살. 둘, 셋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좋아요. 그래서 반대편 또 서프라이즈 파티. 반대편 또 서프라이즈 파티. 또, 또, 또 문 여시면 됩니다. 또 문 여시면 됩니다.
어, 아까워. 꽃, 꽃 안 다치게. 어머머, 꽃이, 어머. 네, 큐. 어머.
딴딴. 어, 꽃, 제가 또, 예.
어머, 이거 아까 많이 보던 꽃이네.
아.
음.
이게 뭐야?
어머.
이게 뭐야?
우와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예뻐라.
네.
찬소리 고마워.
네.
딱 제가 필요하던 건데 이렇게 선물 주셨어요. 너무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
To our explanation. Jenny feels frustrated and she asks David.